HISTORY FM.
안녕하세요. HISTORY FM 오늘의 디제이 송경일입니다. 야단칠 때도 쓰다듬어 줄 때도 잠잘 때는 곁에서 한결같이 나만 바라보는 우리 집 강아지. 다 죽은 줄 알았는데 어느새 한쪽에서 자그맣게 싹을 틔워 가족들을 깜짝 놀라게 했던 꽃화분. 모두가 내가 혹은 우리 식구들이 키우는 한 가족이죠. HISTORY FM 이번 주 주제, 네, 땡땡땡을 소개합니다. 오늘은 내가 키우는 어, 땡땡땡을 소개해보도록 하죠.
HISTORY FM.
어떤 사연들이 올랐는지 한번 볼까요? 차차 일공이팔 님, 저희 집 가장 이쁨 받는 햄스터 여름이를 소개합니다. 여름이는 누가 여름에 길에 버리고 가서 새 주인을 찾고 있길래 데려온 햄스터예요. 처음엔 땅콩 많은 게 찍찍거리면서 경계했는데 지금은 찹쌀떡만큼 커져서 손이의 간식도 잘 먹고 너무너무 예쁘고요. 햄스터 수명이 삼 년 정도밖에 안 됐는데 지금 이 년째 건강하게 살고 있답니다. 전에 키우던 햄스터는 일 년 반 정도 살다가 갔는데 그 햄스터도 길에 누가 버리고 간 걸 데려왔었거든요. 햄스터가 원래 혼자 키우는 동물이라 같이 키우지만 않고 관리를 잘해주면 서로 잡아먹지 않는다는데 잡아먹는다는 오해 때문에 버리는 사람도 많고 해서 안타까워요. 앞으로는 길에 버려진 햄스터가 없기를 바라고 저희 여름이는 계속 아픈 것 없이 오래오래 살았으면 해요. 라고 보내주셨어요. 네, 이렇게 길에서 버려서 새 주인을 찾고 있는 햄스터를 키우고 참 이 차차님 참 마음이 이쁜 것 같아요. 앞으로도 여름이 잘 아주 건강하게 키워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아이디 너랑 누릉, 너랑 누릉님. 저는 저희 집에 희망 돋는 소리를 내주는 우리의 멍자씨를 소개합니다. 제가 멍자씨와 만나게 된 것은 지난 사월입니다. 저희 사촌 언니 집에서 살고 있던 멍자씨는 집 주변 주민들에 의해서 저희 집에 입양 아닌 입양을 오게 되었습니다. 처음에 저희 집에 왔을 때 많이 적응이 안 되었는지 많이 울고 저도 함께 울었답니다. 하지만 지금은 아침만 되면 저희보다 먼저 일어나서 밥 달라고 밥 달라고 어찌나 지저대는지 참으로 아침마다 멍멍멍 시끄럽지만 한편으로는 저희 집에 와주어서 저희 할아버지와 할머니에게는 말동무가 되어주고 저희 부모님에게는 운동을 시켜주는 운동 트레이너가 되어주고 저희 자매에게는 친구가 되어주었답니다. 항상 멍자씨랑 놀 때는 열대야를 들으면서 노는데 이걸 들으면 오빠들의 목소리도 한 번에 알아듣겠죠? 이쁘고 사랑스러운 멍자씨, 우리에게 와주어서 너무 너무너무 고마워요. 사랑해요. 멍자씨 참 이름이, 이름이 이쁘네요. 이름이 귀엽고. 음, 멍자씨. 아무래도 이 강아지들은 정말 우리 사람들에게 정말 많은 힘이 돼주는 것 같아요. 여기서도 보면은 할아버지 할머니에겐 말동무가 되어드리고 부모님에게는 운동도 시켜주고 자매에겐 친구도 되어주고 참, 어, 멍자씨가 가족 내에서 참 사랑을 많이 받는 아이겠어요. 앞으로도 멍자씨, 멍자 아주 이쁘게 키워줬으면 좋겠어요. 너랑누릉님.
자, 아이디 히스토리 백허그님, 저는 제가 키우는 순덕이와 하라를 소개하려고 해요. 순덕이랑 하라는 각각 사 년간, 일 년간 같이 지낸 대형견과 중형견인데요. 저희 개들이 아기일 땐 집에서 키웠다가 어느 정도 컸을 때 아빠 공장에서 키우게 됐어요. 근데 제가 강아지를 너무 좋아해서 예전에 집에 있었을 때도 맨날 맨날 놀아주고 장난치고 지금은 가끔씩 아빠 공장에 가서 멍멍이들을 보고 먹을 것도 주고 하는데 저희 개들이 만나는 순간은 반기다가도 시간이 조금 지나면 저를 본체도 안 해요. 저번에는 저 멀리서 부르는 소리 듣고 달려오다가 저인 거 알고는 갑자기 오던 방향을 꺾어서 떠나갔어요. 맨날 같이 놀아주고 반겨주는데 멍멍이들은 제가 괴롭히는 거라 생각한 걸까요? 왜 저를 무시하는 걸까요? 어, 왜 그럴까요? 음, 아마 어릴 때는 항상 집에서 같이 지냈는데 그 아버지 공장에서 키워서 아마 좀 낯설어지지 않았을까요? 음, 히스토리 백허그님, 순덕이와 하라를 좀 자주 자주 만나면은 순덕이와 하라도 다시 이 히스토리 백허그님에게 아마 멀리서 달려서 안겨오는 날이 있지 않을까요? 네, 화이팅입니다. 순덕이 하라 잘해, 알았지? 자, 저도 소개해드릴게요. 음, 좀 슬픈 이야기예요. 내가 키우는 바우를 소개합니다. 바우는 저희 집 강아지예요. 제가 초등학교 때부터 키우던 강아지거든요. 십육 년을 살았어요. 요크셔 테리어인데. 어, 근데 한 달 전에 죽었어요. 그래서 저희 엄마와 저와 정말 많이 울었습니다. 제가 정말 어릴 때부터 함께 해왔던, 어, 정말 가족 같은 바우가 한 달 전에 너무 아파서 죽었어요. 그래서 바우가 많이 보고 싶기도 합니다. 나의 외로움을 항상 달래주던 바우였는데, 어, 지금 없어서 참 속이 상하고 아주 좋은 데로 가서, 음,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바우야. 바우야 안녕. 음, 형 잘 지켜줘라 거기서. 자, 오늘의 추천곡입니다. 오늘 주제에 어울리는 곡은 아니고요. 네, 써니힐 먼데이 블루스입니다. 써니힐 선배님들 나왔어요. 어제 앨범이. 여러분들 써니힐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랍니다.
HISTORY FM.
이번 주 매일 코너 소개, 이번 주 함께한 내 땡땡땡을 소개합니다. 어떠셨나요? 나의 주변을 채우고 있는 사람들, 가족들, 반려동물이나 식물들 모두 우리 주변을 둘러볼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주말 코너 해주세요도 아래 번호로 음성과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고요. 해결 투게더, 고민되는 여러분의 이야기 이 아래 사연으로 올려주시면 저희가 함께 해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팬매기도 계속해서 진행하고 있으니까 히스토리를 소개해준 친구, 소개받은 친구를 리뷰란에 올려주세요. 제가 선물 쏩니다.
어, 자, 그럼, 어, 여러분 또 오늘 금요일 한 주를 마감하는 그런 날이 왔어요. 여러분들 토요일, 일요일, 주말 잘 보내시고요. 오늘 밤도 어, 좋은 꿈 꾸시면서 안녕히 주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잘 자고요. 우리는 내일 다시 만나요. 아, 내일 보이는 라디오 있는 날이니까 여러분 많이 기대해주세요. 안녕!